여러분 안녕하세요. 린입니다. 오늘도 프리티걸 이야기 할게요. 이번에는 사연입니다. 예지님 사연인데요. 제목은 6학년 언니들은 나빠입니다. 시작할게요. 저는 1, 2, 3학년 때까지 한 살 많은 언니가 있었어요. 그 언니가 저에게 정말 잘해주었어요. 그런데 제가 4학년이 되니까 제 뒷담을 까기 시작했어요. 제가 어디서 지나가기만 하면 맨날 그 언니가 저 보면서 야, 쟤가 예지야. <laughs> 이렇게 기분 나쁘게 말해요. 어쩌면 좋죠? 이런 사연이네요. 오늘은 좀 짧죠? 6학년 언니분 뒷담 까지 마요. 저라도 기분이 좋지 않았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예지님 힘내세요. 6학년 언니들 많이 무섭죠? 어쩌 그렇다고 하지 말라 그러면 또 6학년들은 화를 내기 때문에 더 힘들 거라 생각합니다. 아무튼 6학년 언니들 뒷담 까지 마시고 예진님은 힘내세요. 그럼 안녕.